한밤중에 총소리가 울려 퍼졌다. 모레미의 방에서 수상한 남자가 발견되자 그녀의 어머니가 쏜 총이었다. 총격을 피한 남자는 황급히 집안을 빠져나갔지만 결국 경찰에게 붙잡히고 만다. 범인은 27살의 남성. 남자는 경찰에게 붙잡히자 체념한 상태로 자신의 범행을 자백했다. 경찰은 남자의 자백을 들으며 간단하게 끝낼 사건이라 생각했지만 그의 이야기를 들을수록 무언가 이상한 구석이 있었다. 심지어 남자를 조사할수록 사건은 기묘해졌다. 17년 전 남자의 초등학교 작문 시간에 적힌 글에 등장한 모레미라는 이름. 초등학생 시절부터 모레미라는 여자와 결혼할 것이라 말해왔다는 가족들의 증언. 남자가 초등학생 시절 동급생에게 그려준 그림 속 모레미라는 이름과 그림, 흔치 않은 이름과 성씨인 모레미라는 이름까지. 게다가 모레미는 이제 막 16이 된 아이다. 17년 전에는 존재조차 하지 않았던 아이를 이 남자는 도대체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